네, 지금 저희는 천관산 가는 버스 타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 저희는 지금 어, 천관산 도립공원에 도착했고요. 어, 이제 연대봉 쪽에 올라가면 저런 풍경이 보인다고 하네요.
날이 좋으면 한라산까지 보인대요. 오늘 흐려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네. 여기는 이제 도립공원 주차장입니다. 매표소를 찍고 오시면 됩니다, 여러분. 네, 저희는 금수골로 올라갔다가 금강골로 내려오는 코스입니다. 대략 한 다섯 시간 정도 걸리고요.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이거는 편백나무 같아요. 아주 멋있습니다. 네, 저희는 이 코스로 올라가서 삼 코스로 한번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있고요. 이런 폭포도 있고요. 네. 뭔가 이전에 왔던 산들의 그런 나무의 자연이나 이런 게 좀 많이 다릅니다, 여러분. 이런 것도 처음 봐요. 이 단풍나무인가요?
네, 이거는 단풍나무예요.
어,
지금 단풍나무랑
단풍이 하나도 안 들었네요.
어,
그래도 다행히도 어제 비가 엄청 내렸는데, 어, 오늘은 날씨가 그래도 흐리지만 덥지도 않고 아주 좋습니다. 저희는 이 코스로 가기로 했으니까 이 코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월출산 오는 느낌인데? 그지?
약간 또 다른데.
또 달라? 월출산은 막 대나무, 처음에 초입에 막 대나무 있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아, 이 피스치돈이 아주 많습니다. 아주.
피톤치드.
피스치돈.
피톤치드. 피톤치드요?
피스치돈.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렇게 나무 계단도 나오고요. 근데 뭐 크게 뭐 힘든 건 없습니다.
어떤 선크림을
응.
어, 날씨가 안 좋을 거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날씨 너무 좋아가지고 아주 좋습니다 지금.
오히려 너무 좋아요.
네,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바람이 많이 불어서 시원하네요. 멀리로, 어, 멀리로 바다도 보입니다. 와우, 풍경이 아주 오, 좋습니다. 우와. 아, 여러분 또 다른 느낌이네요. <clears throat> 멋있네요. 이 코스는 어, 약간 돌길, 돌길이 많네요. 돌길. 요런 길이 많습니다, 여러분. 가실 때 참고하십시오. 이 억새만 멋있는 줄 알았는데 장흥이 이, 이 남해 쪽 끝자락이다 보니까 어, 이렇게 바다도 있네요. 멋있습니다. 아,
아실 뿐입니다.
예, 여러분 저기는 또 안개가 이렇게 껴갖고 어, 정상은 또 약간 곰탕식으로 될 것 같네요. 어, 그래서 저는 이제 바람이 많이 부는 날보다, 아, 뭐 더운 날보다 바람이 많이 부는 날이 많이 좋아해서, 왜냐면 제가 땀이 많은 편이라 어, 바람 부는 날도 참 좋습니다. 어. 아, 예, 여러분 엄청 큰 바위가 하나 있습니다. 와,
이게 딱 깨진 것 같지 않아?
어, 약간 진짜
약간 가장 좋아한다면 우리 마이올라님이 좋아하는 그 두부를 <laughs> 준비해 놓은 느낌이에요.
두부에 김치 싸 먹고 싶은 느낌입니다.
그렇지.
아, 김치를 올려갖고 이게 약간 백운대만큼은 아니지만 어, 이렇게 돌로 돌로 된 구간도 있습니다.
갑니다.
오, 와, 멋있습니다. 야,
이런 저 아저씨들 지금 달라고 했다.
어, 저희가 사실 천관산이 억새로 유명하다 해가지고 억새만 뭐 이쁠 줄 알았는데, 아, 여기 바다도 있고 엄청 이쁩니다, 여러분. 와, 아, 여러분 바위가 와, 엄청 큽니다. 우와, 바위, 왕바위. 우와, 아, 엄청 크네. 우와. 아, 예, 여러분, 저희는 지금 어, 금수굴, 금수굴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금수굴이군요. 와, 이거 신기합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여기 가실 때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우와,
어떻게 돼 있어?
와, 여러분 좀 더럽긴 한데,
둘이야?
어, 어,
어, 무서워. 어, 좀 무서워, 무서워.
조금 박쥐나 이런 게 살 것 같은.
어, 살 것 같아.
와, 저 안개가 끼기 시작했습니다. 와, 정상 부근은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아, 곰탕, 곰탕. 아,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아, 다른 사람 이게 하나도 없어.
약간 소백산 때 그 곰탕이 생각납니다, 여러분.
난 욕실을 때도 생각해.
그때도 진짜 아무것도 안 보였거든요. 아, 어, 여러분, 어, 일단은 헬리콥터까지는 왔고요. 저희 이제 연대봉 가는 길인데, 어, 이게 참 억새라는 거는 비가 안 내리고 햇빛이 쨍해야지 좀 이쁜 거고, 어?
우리가 연대봉을 갔다가 환희대로 가는 거네, 그치?
응. 어, 어, 저기 갔다가, 어.
갔다가 이렇게 가네? 어.
그래서, 아, 조금, 좀 아쉽기는 합니다. 천관산도 뭐 억새가 예쁘다고 많이 들었는데, 어,
나는 억새도 억새인데 바다 view도 같이 있는 그런 산이잖아.
음, 어.
그래서 아, 정상에서 보는 그 높은 데서 보는 바다 view를 기대했는데 좋긴 해도
억새가, 억새가 검해요, 여러분.
탔습니다. 탔어요. 햇빛 받아야 되는데 다 이게 <laughs> 시들어 갑니다.
억세! 억세게 힘내!
억세 아닙니까? 억세 억세
억세로 억세네.
억세. 자, 원래는 자 이런 풍경인데요. 자, 짜잔. 여러분, 국물이 없습니다. <laughs> 음. 네, 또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어, 바람이 장난이 아닙니다. 와. 와. 여러분, 여기가 환희대입니다. 어, 책바위가 네모나게 깎여져 서로 겹쳐 있어서 만권의 책이 쌓여져 있다는 것 같다는 대장봉 정상에 있는 평평한 석대이니 이 산에 오르는 자는 누구나 이곳에서 성취감과 큰 기쁨을 맛보게 되리라. 아, 그래서 환희대. 아. 그러나 여기서는 어, 곰탕이라서 저희는 환희를 느낄 수 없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생겼다는 것만 보시고 저희는 빠르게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여러분, 내려갈 때 낙엽이 많이 있어갖고 내려가실 때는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미끄럽거든요, 낙엽 있으면. 여기가 금강굴이라고 하네요. 와. 우와, 굴 안에 굴이 또 있네. 오, 신기하다. 여러분, 저기 보시면은 저 네모난 거 보이세요? 저기 그 염전 같아요, 염전. 어, 신기합니다, 여러분. 우와. 억새 보러 왔는데 이게 더 이뻐. 어.
저기에
음.
어, 저 풍경이 좀 봐봐. 우리 아까 거기서 설명서 봤던 진짜 뾰족도 여기도 보이고.
음. 어.
소나무.
여러분 여기 보시면 저희가 이제 계속 무슨 뭐 봉, 뭐 봉 해가지고 계속 있더라고요. 어, 그런 것들이 지금 여기 솟아 있네요. 솟아 있어. 어, 신기합니다, 여러분. 저기도 있고요. 또,
물, 물에.
아, 저기 보시면은 저기도 있고. 어, 우리 우슬님이 굉장히 감탄을, 이 풍경을 보고 감탄을 하네요. 와.
오! 오!
우와, 죽여줍니다. 어이야.
와우!
음, 여러분 좀 삼 코스는 좀 가파르네요. 네. 참, 내려오실 때 참고하세요. 이런 돌길입니다. 네. 낙엽이 있어가지고 되게 미끄러워요. 그래서 조금 조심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기 뭐지? 저 섬인가?
바다가?
가운데.
어, 섬 같네?
어, 여러분 저기 섬도 보이고요. 뭔지 모르겠는데, 어, 섬이 보이네, 섬.
우와. 우와.
이제 거의 이제 내려가면 못 보니까 한번 눈으로 마지막으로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이쁩니다. 날씨만 조금만 더 좋았으면, 어, 좋았을 텐데 좀 아쉽긴 하네요. 올라왔던 길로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힐링 됐네, 힐링. 정말. 이 단풍나무가 조금씩 이제 붉게 물들어가기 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예쁘네요.
와.
살살 이제 끝에서부터 살살 들어가네요. 아, 예, 여러분. 와, 이거 단풍잎이 그 뭐야, 단풍이 들지도 않았는데, 아, 너무 예쁩니다.
음. 이게 딱 하늘에 비춰졌을 때 그 모습이 너무 예뻐.
음. 음, 천관산. 뭐 억새 말고도 사실 억새를 기대하고 왔는데, 뭐 억새가 아니더라도 뭐 여러 가지 볼거리가 조금 많았던, 어, 그런 이쁜 산이네요.
음. 그리고 이제 오르실 때는 이 코스로 올라서 조금 탁 트인 조망을 볼 수 있는, 이제 뭐 오르기는 뭐 힘들더라도 그곳을 딱 선택하는 게 참 잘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뭐 이 코스로 올라가서 뭐 일 코스나 삼 코스, 삼 코스, 일 코스로 내려가셔도 될 것 같고, 근데 이 코스는 이제 전망이 좋으니까 이 코스는 꼭 한번 오르거나 내리거나 뭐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천관산 어, 하산 했고,
밑에 또 주차장에 식당도 있고 카페도 있다고 하니까 가서 좀 쉬었다 가려고 합니다.
어, 그쪽으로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하산길이 되게 이뻐요, 여러분. 이렇게 약간 담양 메타세쿼이아 길 온 듯한 느낌? 개 주차. 개가 주차를 했습니다. 어, 사장님이 요거 막걸리 맛있다 해가지고 저희 두 병 샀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좀 아쉬워서
어, 동동주 하나. 네, 집에 가서 한번 먹어볼게요. 얼마나 맛있는지 맛집 일 박 이 일 가든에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주는 뭐 할까요?
안주.
안주 한번 생각해봐야겠네.
어이, 여러분 얘는 빨갛게 익었습니다. 오, 이쁘네.
예쁘네. 옷을 같네.
우와, 이제 단풍이 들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제 자아를 찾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 완전히 천하대장군. 어, 여, 여러분 저기 약간 톡톡 튀어나온 게 보이시나요? 저기가 다 돌입니다. 바위고. 아, 신기하네요, 진짜. 저 이제 하산하고 옆에 가고 있는데 여기 억새가 훨씬 이쁘네요, 여러분. 음,
저 천관산 주차장에서 십오 분 거리, 도보 십오 분 거리고요.
아, 이, 이 저렇게 파란 하늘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너무 아쉽긴 한데. 다시 다시.
코코넛 가루를 뿌린 카약잼이 들어간 쿠키입니다.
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인기 많은 거는 빠졌어. 피스타치오 쿠키도 맛있었겠다.
빵이 굉장히 맛있습니다, 여러분.
직접 만드시는.
음.
네, 감사합니다. 식당 커피.
저기 보시면은 세트장 같은 게 보입니다. 와, 신기하네요. 네. 하고 저기 보이십니까? 이렇게 우뚝우뚝 솟은 거? 네, 저게 다 바위입니다. 와, 신기합니다. 말을 해야 되지 않나?
오빠 하는 거 아니야? 내가 해?
어, 다시 다시.
드디어 술도깨비 먹어보겠습니다. 오늘의 안주는? 짜잔.
짜잔.
아구찜에 지금 뭐 추가한 거죠?
고니요.
곤이랑 또 알도 추가한 거지.
알이요. 네.
맛있겠다.
음, 냄새가.
여기다가 오, 맛있겠다. 이거 냉장고 냉동실 어디에 있던 거지?
냉장실. 냉동실에 넣어놓고.
괜찮아. 자, 짠 해볼까요?
음.
먹어보겠습니다. 사장님이 추천해주신 막걸리. 음, 어때?
네.
<laughs> 어떻게 보면 저는 치악산 막걸리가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저도요.
치악산 막걸리가 맛이 더 강한 느낌? 근데 이거 천관산 막걸리는 술도깨비는 살짝 살짝 밍밍한 느낌? 그치 오빠?
와.
맛있겠다. 아, 우와. 한 입만 먹어보세요.